맥크리 할까 차라리.
4, 3, 2, 1. 공격을 시작합니다. 화물을 공유하십시오.
위도 있는 거 같아.
이거 보험서 애쉬 달아줘. 리더가 애쉬님.
지금 도착했습니다.
이거 주방 되나?
아, 저기 애쉬, 저기 애쉬, 저기 애쉬.
아, 톨비도 있다 이거.
아, 이거 끼웠다 모르고.
케어, 케어.
토르야, 토르 애쉬예요.
윈스턴 개피, 윈스턴 개피, 윈스턴 개피.
아, 이거 주방 좀 오반데?
봐줘. 힐 한 번만 뒤에.
바짝 태워주지.
아,
자리야 좀.
포탑 좀 봐줘야 돼. 포탑 좀 봐줘야 돼.
안 돼?
야, 개피, 윈스턴 개피, 윈스턴 개피.
야, 윈스턴 던진 건데 그거?
카, 카, 카. 천천히 할게, 천천히 할게.
윈스턴 던졌다?
톨비, 톨비.
메르시님 왼쪽에 힐 좀.
자리 개피, 자리 개피, 형님들 자리 개피. 포타 오른쪽 2층.
토르도 오른쪽에 지금 안 돼.
아, 토르 봐줄게, 토르 봐줄게.
야, 나 좀 맞았다.
영웅은 죽지 않아요.
비트 돼요?
잘해보자, 자리야, 자리 봐야 돼, 자리야.
야, 윈스턴 쫓았네? 윈스턴 필?
아, 뽕 하나
힐 한 번만, 힐 한 번만, 힐 한 번만. 나이스.
힐좀, 힐 좀. 아, 진짜.
일어나세요.
야, 자리 개피, 자리 개피.
야, 잘해. 아, 궁 썼는데.
이제 집에 가셔도 돼요.
야, 이거 나 살리면 안 돼. 아니, 그냥 자리 꼽지.
윈스턴.
어, 이거 안 돼. 나, 하면 안 돼, 하면 안 돼.
아, 야, 이거 궁은 오반데?
어.
사람 도는 꼴 보고 싶나 봐.
장난은 여기, 장난은 여기.
까비.
절 화나게 하지 마십시오.
이거 그냥 자리 꼽지.
절 화나게 하지 마십시오.
어.
응, 아무도 없어.
화물이 멈췄습니다.
열심히 나 좀 붙어주면 안 돼, 근데?
제가 보살펴드리죠.
저분 외국인이야. 지금 친구 없어.
어, 누구?
절 화나게 하지 마십시오.
토니, 토니.
메르시, 메르시, 아니.
야, 아나님 힐 좀.
저도 힐 달라고
아,
달려들죠.
바로 가죠?
메르시, 아니다, 아니.
좀,
아, 뭐라 그래, 공버프, 영어로.
주방 한 번만, 주방 한 번만.
윈스턴 잘못해, 윈스턴 잘못해.
어,
못 재우나?
야, 우리 뒤에, 근데 뒤에 물렸어, 형님들.
아, 이거 줘야 한다. 너무 잘.
애쉬 개피. 아, 이거.
못 재웠어.
이게 널 치유할 거다.
야, 근데 우리 차례거든?
나 이거 공.
궁 자체가.
화물을 이대로 놔둘 순 없지.
정면 애쉬. 아, 씨.
아, 근데 상대 또 뽕일 수 있어.
광로에 자탄 뺐어요.
싹 다 쓸어버리자.
자탄 뺐고, 토르 궁 뺐고. 저기 그냥 애쉬 밥 하나 있다. 공하고. 주방 한 번만. 아, 늦게 주셨네.
윈스턴 쪽에 그거 다 못 잡나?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필, 윈스턴 필, 윈스턴 필, 윈스턴.
야, 2층 갖다 줄게. 2층 갖다 줄게.
아나, 아나, 아나 봐봐, 정면 아나.
야, 메르시.
영웅이 일어나세요.
아, 이거 너무 딜각 안 나오게 나온다.
아니, 딜링. 아, 메르시. 어.
저기
에이, can you 메르시, can you do 루시오?
빼자, 빼자, 빼자. 안 된다.
아, 팀버 없네. 루시오에서 이거 밀면 되는데.
남은 시간 30초.
아, 저기 자탄 찾는데, 이제. 아, 존나 허무하네.
내가 봤을 때 이거 질 것 같긴 해. 이거 답이 없다.
이거 트레이닝 한번 뒤에서 한번 화면.
아, 아나 수면 빠지, 아나 수면 빠지, 아나 수면 빠지, 아나 수면 빠지.
주방, 주방.
남은 시간
아, 주방이네.
추가 시간.
아, 하나 무는 중. 아,
메르시 보는 중, 메르시 보는 중, 메르시 보는 중, 메르시 보는 중.
하나 피해.
야, 자리 개피. 아, 윈스턴 개피, 윈스턴 개피, 윈스턴 개피, 윈스턴 개피야.
자리야 보는 중.
거쳐, 거쳐.
아, 네.
아니, 자꾸 왜 살리는 거야?
포커싱 해봐.
윈스턴 이제 필, 윈스턴 이제 필, 힐도 못 받는데.
나이스, 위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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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인트, 포인트. 아이고, 밥.
나 힐 좀, 힐 좀. 뒤에 밥.
비하인드 애쉬, 비하인드 애쉬, 플리즈.
야,
비하인드 애쉬도, 비하인드 애쉬도.
슈도 필. 아, 다 했다.
근데 아나가 없어갖고.
아이, 뭐 어쩔 수 없지, 이건. 깨매.
여기까지. 장난은 여기까지.
오늘 이 새끼 전판엔 왜 중국인이라더만.
장난은
2층 톨비.
나이스 주방.
트레님 포탑 좀 깨줄래?
내가 깨라고.
아, 내가 깨.
나 이거 한번 뛸게. 주방에 싸서.
아,
야, 용광로 봐봐. 토르비욘 봐봐, 토르비욘. 토르비욘 이 없어.
메르시 개피, 메르시 개피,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봐, 메르시.
멜시, 멜시 하기. 아나 보는 중. 아나 뺀 거, 아나 뺀 거, 아나 뺀 거, 필.
서로 보는 중. 야, 잠깐.
포탑 보는 중, 필.
윈스턴 필, 윈스턴 필, 윈스턴 필.
아,
필, 토르비욘 필, 토르비욘 필.
힐 좀.
여기 자리야, 여기 자리야, 자리야 봐, 자리야, 자리야.
부활 중. 야, 나 부활 중, 나 부활 중.
야, 애쉬 어디야?
자리야, 노펜.
아, 힐 좀, 힐 좀, 힐 좀.
윈스턴 2층, 윈스턴 2층 필, 윈스턴 2층.
밤 녹여, 밤. 아니다, 아니다. 저로 갔다, 쟤.
밥, 뭐야, 혼자 가는데? 이거
화물 좀 밀어줄래? 화물, 화물. 나 궁 있어.
힐 좀, 힐 좀.
화물 셋 붙고, 이거 오는 거에다 그냥 리퍼만 돌려도 돼?
어, 나 돌릴 거야.
안 온다.
나 잔다. 근데 밀었다.
이거 이러면 그냥 펄스라고 변수 봐봐.
펄스 자탄은 좀 죽겠는데.
다시 가볼까?
어, 펄 썼는데, 우리?
여기 브리기테, 여기 브리기테, 여기 브리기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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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기테.
아, 미안. 튕겼다.
아, 포탑 깨져, 포탑. 처음에 포탑, 포탑.
윈스 뒤에 있어, 자리야님. 혼자야.
이제 시프트 빼놨다.
근데 라인 나옴 라인 나옴.
양각에서 두드려 패줄게. 라인 피.
나 주방 한 번만.
애쉬 때리는 중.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 야, 이거.
나눠 때리는 중. 애쉬 때리는 중. 애쉬 반.
야, 나 이거 다 풀어놨어.
백. 토르비욘 때리는 중. 자리야 때린다.
보호하던
야 브리 형이야.
브리기테랑 보나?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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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 브리 혼자 여기 와봐 와봐.
아, 야 뭐야.
알아, 알아, 알아. 갈게, 갈게, 갈게. 자,
좀
우리 텔 없고 애쉬 자리 좀 있는 것 같아.
왼쪽에 애쉬. 아, 오른쪽에 애쉬, 오른쪽에 애쉬.
라인 반.
라인필, 라인필, 라인필.
그러면 얘네 맥크리 나왔어요.
라인필 라인필 라인필.
다 살린다, 이거.
라인 피. 나 자리야 때리는 중. 자리야 때리는 중. 맥크리 때리는 중.
아 다개피 다개피.
자리야 피.
야, 혼자 프리, 혼자, 혼자 프리.
짝이야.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야 브리.
야, 프리 봐봐, 프리 봐봐.
제가 화물을 움직이죠.
나이스.
장난
프리 봐봐,
하지 마십시오.
와 근데 1 그거 치고 빨리 밀었다.
점수 3대 0. 공수 변경. 1 1.
난 복귀 유저 같은데? 안 하네.
아, 복귀 유지다,
강화조.
얘네 조합 체크 먼저 해줘요.
나한테 없네.
호그 지하? 그래 뺐나?
호그래, 호그래, 호그 지하.
애쉬도 피, 애쉬 필, 애쉬 필.
이거 못 빠져.
야타 야타 함부로 가지마 함부로 가지마. 야타 야타도 있어 함부로 가지마.
알았어, 알았어.
장난
걱정하지 마.
이거 동굴에 호그 있었거든. 이거 끌리는 거 조심해.
이거 주방 차면 알겠어.
야 맥크리 돈다. 맥크리 왼쪽 돈다. 맥크리하고 왼쪽 왼쪽.
야, 지하에 호그, 지하 호그. 나 한번 뛸게, 뛸게.
아, 야, 이거, 아, 오케이.
주방 한번. 와우, 홀리쉣.
그래 뺐다. 이거 천천히 하자.
우리 자력해요 자력해요. 아나님 야 메르시니 아이고.
자리하니,
아 메르시래. 그 아나님 자력해야지. 맥크리 티 맥크리 티 맥크리 짤 맥크리 짤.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아이고.
천천히 하자.
아 힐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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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베.
애쉬 컷이야, 애쉬 컷이야.
아, 못 빠져, 못 빠져.
우리 뽕 돌아. 윈스만 케어해봐 윈스만 케어해봐.
자리 한 대.
뽕 돌아 윈스만 케어해봐.
자리 한 대. 자리야 뚝.
영웅은 죽지 않아요.
힐 한 번 돼요, 하나님?
어?
아, 미안.
영웅이여,
녹았다.
난 없어졌어?
일어나세요.
아니지?
아니, 받았는데 그냥 녹아버렸어.
메르시 한 대. 맥크리 컷.
나이스.
야타 봐봐 야타 오른쪽에 야타.
네, 자리 한 대. 천천히.
야타 철 뺐다 철 뺐다. 걔네들 철 뺐어 철 뺐어.
야, 초월피야, 이거 뛰자.
호그 돌았다.
주방 있어요?
왼쪽.
주방 있어? 나 이거 꽂아볼게.
정면 정면.
그리고 호그 왼쪽 돌았다. 호그 왼쪽 돈다.
왼쪽 호그 왼쪽 호그 돈다 왼쪽 호그 돈다.
호그 왼쪽 돈다.
아, 미안. 아.
야타 피. 자리야 피.
뒤에 호그 호그.
아, 제발 이거.
뒤에 호그, 뒤에 호그, 뒤에 호그. 아, 호그 많네. 어, 할만한데, 이러면.
야, 맥크리 개피, 맥크리 개피.
이까지 써줄게요.
아, 나 두 명 잘랐어.
아, 나 두명 잘했다. 야,
잘해야 돼, 잘해야 돼, 잘해야 돼.
나이스 부활.
전투는 계속됩니다.
자, 뺄게, 뺄게, 뺄게.
자리야 뚝, 자리야 뚝.
야, 솔저 왼쪽 돈다, 솔저 왼쪽 돈다.
컷.
나이스.
오는 것만 받아칠게.
나 이거 뺄게요.
어, 오케이.
이렇게 컷. 되나?
뛰었다, 뛰었다.
나이스.
호박 깨주네, 호박 깨줘.
말이마.
도착했습니다.
나
할만하거든? 버텼어, 버텼어.
야, 맥크리 왼쪽 도는 거 조심.
솔저 정면.
정면, 정면 맥, 정면, 정면.
영웅은 죽지 않아요.
정면 맥, 정면 맥, 님들아. 맥크리 성공 없어, 맥크리 성공 없어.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자리야 뚝, 자리야 뚝. 자리야 피. 야, 나 물린다, 나 물린다, 뒤.
자리 개피, 자리 개피, 자리 끝까지 개피.
까비.
아, 이건 안 된다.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장난은 저를 화나게 하지 마십시오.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어, 빡세네.
화나게 하지 마십시오.
내가 할만하지 않아, 근데?
아, 근데 딜러가 잘해.
화나게 하지 마십시오.
아, 미안. 내가 좀 더 분발할게, 미안.
아, 오늘
야타라서 근데 이거 내가 봤을 때 뺄게.
호빵 깨는 중. 이거 윈스턴 정면 점프팩밖에 없는 건데? 윈스턴 컷이야?
나이스.
나 한번 뛸게 나도.
될까요? 나이스. 야, 윈스턴 이거 무리한 건데 윈스턴 잡죠?
아, 윈스턴 궁 있어, 이거 궁 있어.
아, 그냥 이거 윈스턴 죽이면 될 것 같은데 혼자 들어온 거라.
나 앞에 내가 불고 있을게.
야, 오른쪽에 치기 야타.
가봐. 아,
야타 오른 2층 우리 메르시랑 같이 싸운다.
메르시 쪽에, 메르시 쪽에 야타. 윈스턴님. 아, 나이스. 야,
풀 뺐다. 나이스 우리 메르시.
근데 우리 안 한.
자리야 뚜?
아, 윈스턴 내잖아, 윈스턴 내잖아, 윈스턴.
야,
윈스턴 보자, 윈스턴 보자. 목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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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들.
아이고, 나 죽었다.
아이고, 아, 뺐네.
어, 뭐야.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힐 좀,
야타 안 되나? 안 되겠지.
다시 달려볼.
나이스 자리야.
할만해.
어, 자리야 나이스.
죽지 않아요.
어,
나이스 슈퍼 세이브. 야, 이거 잡자, 잡자.
나이스.
어,
2층에 자리야, 윈스턴. 자리야 컷.
아, 야, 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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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뺄게. 힐러 없어, 빼봐. 푸시 한번 봐줘봐.
그냥 이거 내가 변수되는데.
우리 힐러 없지, 힐러 없지.
아무도 내게서
아, 이거.
아, 쏘리.
어, 아이고, 이거 녹으면 안 돼.
힐을 못 봤다. 아, 쏘리. 부활 되거든, 나.
메르시 개피, 메르시 개피.
전투는 계속됩니다.
맥크리 컷, 맥크리 컷.
왼쪽 방 안에 야타, 왼쪽 방 안에 야타.
어, 확인, 확인.
자리 한쪽, 자리 한쪽.
야, 힐러 다 묶었다.
윈선 개피, 윈선 개피.
메르시님 뒤에.
어, 이거 좀 힘들겠다.
아이고 뭐야.
적이 절 공격해요.
아, 이거 메르시님 나한테 타지. 아까부터 계속 나.
장난은 여기까지. 장난은
막턴 되긴 되거든요.
궁극기 충전 중입니다.
그거 막턴 갈려니까 변수.
야, 오른쪽에 야타, 야타 돈다, 야타. 위도 오른쪽에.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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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거기 거기. 뒤에 오른쪽에 있어. 거기 님 거기 그쪽에.
아는데, 아는데.
야타 헤드, 야타 개피, 야타 개피, 야타 개피 위도님.
초월이, 아, 얘 이상해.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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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영웅이 일어나세요.
아, 이거 힐 까비. 메르시님
야, 윈선 개피, 다 개피야, 다 개피, 다 개피. 나 다 개피 만들었어.
아, 이거 봐봐, 봐봐, 봐봐.
아직 그럴 때가 아니에요.
비빌 거 좋아요?
다시 싸움판.
아, 힐러부터 봐야 하는데, 이거.
자리야?
아.
맥크리카, 맥크리카, 맥크리카?
야, 힐러 봐봐.
메르시.
힐러 봐봐. 아.
주방 뺐다? 아이, 까비 뺐다.
나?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장난은 여기. 절 화나게 하지 마십시오.
아, 리퍼 좋다.
쟤네 야타 계속 초월 뻘로 빼거든요? 그것만 생각하면서 하자. 얘네 야타 초월을 웬만하면 없어.
나 뒷라인만 빼고, 아, 우리 라인 좀 버텨줘야 돼. 에, 뛴다. 윈스
트레 가는, 딜라인 가는.
나 추가 한 번만.
몇 개 상관없어, 몇 개 상관없어.
아, 미안, 나
야타파, 야타파. 주방. 아, 이거, 들어와 주세요.
주방 있나?
야, 다일벤, 다일벤.
어, 너희.
당신의 악마가 영웅이 일어나세요.
아, 진짜 약간 진짜 힐 한 번만.
윈선 개피, 윈선 개피.
1 차단했다, 1 차단. 아, 미안, 미안. 죽겠다, 나.
아나님 힐 한 번만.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어, 뭐야. 아, 알고 있었네.
트레 이렇게 뺐다?
야, 뒤로 쭉 뺄래, 그냥? 막턴 갈래?
빼야돼, 빼, 살짝 빼.
어, 그냥 빼자.
그냥 빼.
막턴 가자.
막턴 비벼, 막턴 비벼, 막턴. 다 빼, 빼.
리퍼궁 있거든, 리퍼궁 있거든.
나 리퍼공 있어. 오른쪽 2층 맥, 오른쪽 2층 맥.
오른, 야, 라인 봐봐.
아, 오른쪽 2층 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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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노 성안, 맥노 성공.
아,
아, 이거 왜 살? 아이고, 와, 왜 이렇게 미쳤다.
와, 나.
아, 이거 멸치 달려 있어.
아, 안 된다, 까비.
점수 3대 3.
아, 근데 딜러가 잘해, 저기. 이거,
아니면 그냥 우리 뒷라인 물자.
3, 2,
뒷라인 물자고?
기다려봐. 라인 맥 야타 자리야. 나 물 준비 됐어.
야타가 야타랑
나
아, 맥이야.
맥크리 보면 돼. 야타랑 맥크리.
쉽지 않을 거야.
야, 이거 솜브라 있다.
쏘라.
아, 우리 솜브라인가?
나 야타 나 선물해.
쏘라 1분 떠났다.
야타 물 준비됨. 야타 물 준비됨. 난 물 준비됨.
힐 한번 바꾸고 갑나.
야, 나 아직 안 돼, 나 아직 안 돼.
가능 가능?
야, 한번 가는.
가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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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능.
나 찾는 거야?
야다 필, 아.
일단 멜신 잘랐다.
가봐 가봐. 끝까지 가봐. 그냥 계속 가봐. 계속 가봐.
가보라고?
깡깡 빼놨다. 맥크리 개피, 맥크리 개피.
자리할게 자리할게 자리야 자리야.
야, 이거.
잘해, 잘해, 필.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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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솜브라 위치 변환기.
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솜브라 위치 변환기 없어.
장난은
야, 이거 앞에서 걸 생각해봐. 앞에서 걸 생각해봐.
이거 오는 거 해킹 오는 거 해킹 할게. 오는 거 해킹 할게. 오는 거 해킹 할게.
앞에 가, 앞에 가. 앞에 있을게. 그냥.
브리기타 나옴.
나 야타 암살 본다. 나 야타 암살 볼 거야?
야타 보실 야타 보실?
보는 중, 보는 중, 보는 중.
야, 나
야타 야타.
야타 짤 야타 짤.
뽕 봐줘.
맥클 맥클 너 성감 맥클 성감 없어. 트레님 뒤에.
아, 쏘리.
맥크리 때리는 중. 맥크리 반.
안 될 것 같으면 빼. 안 될 것 같으면 빼.
맥크리 개피. 아,
왜 성남 뺐대.
빼 빼 빼 빼.
못 이겨. 아, 못
아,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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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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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이속 켜주고 빼자, 그냥.
이제 이기는 것만 남았어.
이거 뽕턴에 막턴에 MP 채워서 가면 될 것 같긴 한데.
화나게 하지 마십시오.
나머지 다 살고.
금방 올게.
살아야 되는데? 유지하지 말고.
살기만 해봐, 살기만 해봐.
우리 뽕 탔다?
나 찾는 거야?
트레너 워킹 트레너 워킹 뒤에 뒤에 트레 개피 뒤에 트레 개피.
나 뽕, 야, 케어 빨리 갈 수 있나?
위치 변환 완료. 곧 올게.
힐 한번 가자.
아까부터 있었는데.
아, 이거.
비트 아 비트 언제 써?
아,
아니 아니 피가 보일 거 아니야.
뺐다가 뒤에서 막아야 돼.
아, 야, 쭉 빼봐, 쭉 빼봐. 우리 자탄 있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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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누구나 실수를 하지.
테레 오른쪽 돌아있다.
어, 야, 살아봐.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이거 우리 regroup 한 번에 갈게요. 아, 야, EMP 자탄 가자, 이거. 한 번에 막을 수 있다.
야 오른쪽 맥클 돈다. 오른쪽 돈다. 맥클이 오른쪽 맥클 돈다.
야, 자리야 쪽, 자리야 쪽, 자리야 쪽. 자리야 피.
아, 야, 이거 EMP 준비됐어?
아, 힐 뺐다, 힐 뺐다.
나 예비 준비됐어 나는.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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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빠 나가지.
라인 한대. 밑에래?
아, 역시.
어쩌면 좀 다행이다.
거점에 테레, 거점에 테레. 나이스. 여기면 할만해.
불행 중 다행이다.
점수 3대 4. 공수 변경.
다 잘하고 있어.
이거 윈스턴 오는 거 그냥 부조화 시켜줘요. 윈스턴 만약에 뛰면.
공격을 시작합니다.
라인이다, 라인.
화물을 공유하십시오.
라인이야.
그럼 라인 부조화 시켜줘요 계속.
라인의 맥.
있습니다. 제 옆에 정렬하세요.
야 뒤에 봄. 나이스 나이스.
파티컷, 파티컷.
나이스, 한번 뛸게. 야, 주방 좀 봐.
아 일단 화물 밀고 화물 리퍼 리퍼 리퍼예요 윈스님. 리퍼 안 보여.
맥크리 반. 리퍼 정면, 리퍼 정면.
리퍼 어딨어?
얘네들이랑 같이 있어. 공잡을
이거 조금씩 밀게. 주방 한 번 있나 더?
라인 한 대. 자리야 반, 자리야 반이야, 자리야 반이야. 라인 한 대.
와, 뭐야.
라인 피.
아, 걸렸어.
리퍼 너 망령 없어. 나이스. 할만해. 천천히 해봐.
할만해, 할만해.
리퍼 망령 없어.
아, 라인 던졌다, 라인 던졌다, 라인 던졌어.
브리컷, 브리컷.
거점에 라인 던졌다. 거점에 라인.
라인 피, 라인 피.
어어? 왜 안
야 뒤에 자리 개피. 아 자리 개피인데. 아
어, 큰일 났네.
장난은 여기까지.
안녕.
돌진의 프리오리.
저 뛸게요. 아, 씨발.
아니 화물 밀다가 화물 밀고 어차피 얘네 화물 안 돼서 화물 밀다가 하면 돼요.
주먹 뺐다.
남은 시간
라인, 리퍼 던졌다, 1층에.
야 브리 브리 브리.
2층 리퍼.
아, 다 밀었어, 다 밀었어.
야, 자리야 뚝, 자리야 뚝. 바티컷, 바티컷, 바티컷. 리퍼 거점, 리퍼 거점, 개피.
아, 여기, 야, 여기 맥크리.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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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화물 밀어봐.
아무도 내게서 숨지
전원 처치야. 어차피 전원 처치야.
아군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아, 궁 괜히 썼다, 이거. 근데 우리 야타 궁 있거든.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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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저 이거 자탄
이거
야, 자리야 뚝, 자리야 뚝.
있다.
이거 앞에 나와.
리퍼 나 주봐.
야, 이거 앞에 나와서 B랑 라인 정비하면 안 되냐?
리퍼 리퍼 나
브리컷, 브리컷.
아, 할만해.
야타니 화물 밀어볼래? 야타니 화물 밀어봐.
라인 피반, 라인 피반. 라인 피반이야, 라인 피반이야.
나 1 한 번만. 모이라 개피, 모이라 개피.
뒤에서 오는 거 아니야?
라인 한 대, 라인 피, 라인 피.
아, 라인 피, 라인 피, 라인 피.
할만해, 할만해. 우리 너무 나빠.
초월 없어?
뒤에 리퍼 잔다.
아,
나이스, 지지.
야, 뭐 맥크리 있는데? 아, 잡았네. 나이스.
아 지렸다 마지막.
아, 이거 진짜 잘했다, 얘들아.
아 수고했어. 이게 팀워크야.
이게 오버워치지.
팀워크가 이겼다. 팀워크가
아, 진짜 팀워크다, 이거.
이겼어.
최고의 플레이.